마음을 비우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당장이란 단어를 지우는 것이다. 모든 선택이나 모든 문제들이 지금 당장 해결되어야 한다는 그 생각을 버리는 것이다. 조금 미뤄보는 것이다. 무작정 회피하는 것이 아닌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차분히 시간을 섞어보는 것이다. 그로 인해 생겨날 새로운 변화를 기다려보는 것이다. 지금 당장은 절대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고민이 시간과 섞여 전혀 예상하지 못한 모습으로 변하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기 때문이다. 정한경 에세이 안녕 소중한 사람 중에서.